빨리 해, 빨리 해야 돼. 할 건 빨리 해야 돼. 막 들어가 그냥. 나이스. 아 진짜! 아 진짜! 막아! 제발 그거라도 똑바로 좀 해줘! 막으라고! 불치의 11을 그 도전 받아주도록 하겠다. 메라급 불치가 아니고서야 너는 내 옷깃도 스치지도 못할 거다. 야, 바로 불치 카운터 모르가나 꺼내는 거 봐라. 이렇게 조합 맞춰오면 너무 좋지. 멋있게 견문색에 통달하는 모습 보여줘가지고 불치 그랩 느려 이러면서 딱 고개만 적혀가지고 피하려고 했는데 이제 피할 필요도 없네. 모르가나가 알아가지고 다 카운터 쳐주겠네. 아이고 이수님, 그 비전 쓰지 마세요. 땀나시잖아요. 이러면서 아, 야, 조합도 좋아. 근데 내가 캐리해야 되는 조합이야 이거. 제대로 멀리서 딜을 꽂아 넣을 수 있는 애가 나밖에 없는데? 내가 존나게 잘해야 되는 조합이구만. 어떤 못하는 원딜들은 이 중압감에 휩싸여가지고 심리적인 부동심이 깨지고 본래 기량의 한 10%도 못 쓰고 침몰해버리고 막 그러거든. 하지만 농권 심리적인 중압감에 휘둘리지 않음. 멍석 깔아주면 거기서 브레이크 댄스 추는 농권 캐리 들어갑시다. 야, 만남의 광장에서 해보자고. 근데 우리 과학자가 얘도 자택근무를 하는데 우리 시청자랑 같이. <laughs> 야, 이 자택 경비원년아! 야, 이 씨발년아! 근데 네가 왔었어도 결과가 달라지진 않았을 듯. 이거 우리가 구도 좋은데? 그렇지. 불체 풀 없잖아. 나쁘지 않은데? 다 싸먹어! 그렇지! 아이씨, 이 과학자 이 새끼는 제일 늦게 왔으면서 아무 도움도 안 됐으면서 킬은 또 지가 처먹네. 스펠 단계도 안 쓰고. 아, 이거 진짜 야소가 캐리해야 돼. <laughs> 뭐가 또 삔또가 나갔냐? 불치야, 우리 농권방송 시청자들은 다 너를 지지해. 뭐야, 이 새끼 왜 왔어 다시? 야, 다시 가! 어? 오, 굉장한 어마무시한 스킬 샷들. 한 뼘 차이로 피하는 거 봤습니까? 이게 무림고수지. 불실 님한테 안 씀. 오케이 오케이, 알아서 피함. 그렇지. 이게 본인들 실력에 자신이 있으니까 너 이제 알아서 피할 수 있잖아. 나 믿어. 캬, 이게 사나이의 우정이거든요. 아니 이년아, 아 처맞고 다서. <laughs> 야, 너 그렇게 멋있게 말해놓고 어지럽네.
<laughs> 이게 순수 재미입니다, 여러분들. 말없이 웃기는 개그를 뭐라고 하냐? 슬랩스틱 코미디인가? 너를 감히 협곡의 찰리 채플린이라고 내가 일컫는다. 가버려! 컷! 빨리 써주면 사는데 너 살리려고 쓰는 게 아니야 이거는. 뭘 너 살린데 써. 그냥 죽어서 집 공기 한번 마시고 오면 되지. 이거 한 번이면 내가 호흡을 한 번 더 할 수 있는데. 서폿 인권 보장해라. 서폿이 인권이 어딨어? 농담이에요. <laughs> 얘는 자꾸 정상적이지 않는 방향에서 나와. 왜 길을 창조해? 이 새끼 여 두개골 갈라보면 왠지 콜럼버스 뇌가 있을 것 같음. 길을 자꾸 만듦. 아, 집 가면 트포 나오는데? 이 집탐 잡고 얘 또 어디 갔는데? 또 내려온다. <laughs> 야, 시비르야, 나 딴 건 모르겠는데 불실 리포 꼭 줄게. <laughs> 아, 이거 안되겠다. 아, 방금 불실 반응이 너무 좀 느리지 않았나? 아, bottom 6이 할 거야 자꾸. 어? 아니 왜 이렇게 bottom을 6이야? 아, 뭐 다 끝나고 오면 뭐하냐? 살아있을 때 그거 좀 한 번 더 찾아뵙고 한 번 더 얼굴 보여드리고 그래야지. 딸피 슬슬 되니까 와가지고 킬 쳐먹고 오려고 bottom으로 텔 타고. 살아있을 때 와. 살아있을 때. 뭐 보람상조 회사 뭐 직원도 아니고 죽었을 때야 뭐 장례 치르러 와. 왜? 집중 좀. 아! 아! 쫄아가지고 비전을 먼저 써버렸어.
아, 겁에 질려가지고 벌벌 떨면서 불츠가 나 상대로 디비 디비 딥을 딱 시전을 하는데 딥! 이 소리가 나오기 전에 먼저 고개를 <laughs> 돌려버리는 바람에 걸렸네. 나까지 찾음 당했네. 아니, 애매하게 잘하는 불츠 그랩 같은 경우는 대충 윤곽이 드러나는데 이 새끼는 아까 전에 보여줬던 그 기형적인 생각, 행태 이런 것 때문에 이때까지 내가 만났던 불츠하고 뭔가 생각의 알고리즘이 맞아떨어지지가 않는다고 해야 되나? 아, 과학자 <laughs> 10년 진짜. 아휴. 아니, 불츠 한 개 딴 거 가지고 뭔가 되진 않을 것 같은데? 눈먼 와드. 잘못 박았. 아니지. 여기 이 부시에 들어갔다가 그 정체 모를 미지의 적한테 내 목숨 슥싹 다 있는 순간 또 성장 못하고, 또 그렇게 하다가 이제 미니언 수 딸리고, 또 그러다가 아이템 안 나오고, 정작 중요하게 한타에서 내가 딜을 넣어야 되는데 못 넣어가지고 뭐 게임 지면 어떡할 거야. 가능성이 있잖아. 그런 일말의 가능성을 내가 미연에 방지를 한 거지. 가스불이 터질 수도 있는데 그 가스관을 미리 잘라놓은 거지. 호! <laughs> 호! 호! 저거 하나 이렇게 빠지는 게 맞냐고. 그 좀 놀라면 오두방 정도 할 수 있고 그런 거지. 게임이 이래 되냐 또. 불츠 끈다. 아! 저봐 씨발! 들어오더라도 딸 수 있을 거라는 자신감 하나였는데 내 방금 플레이 근거는 진짜 자신감 그거 하나뿐이었는데. 그런 거 알고 있었으면 알고 있으면서 일부러 각준 거였거든요. 들어와서 따보라 이러면서 좀 페로몬 홀리면서 이 불치 새끼, 뇌깡통 이 씹새끼가 끝까지 저 말을 붙이고 가네. 진짜 딱 한 틱만 더 버틸 수 있는 체력이 됐더라면. 만다? 그렇지. 기모찌. 이 구도 너무 좋아. 이즈리얼 진짜 괜찮아. 진짜 괜찮지 않아. <laughs> 뭐냐 이게. 아 진짜. 아! 풀뱀. 야, 니코 미쳤다. 나이스! 딱 Q각을 재고 있었거든. 일직선상으로 그랜드 크로스. 딱 나는 그 지점을 노리고 있었거든. 정확하게 맞춰버렸죠. 딱 3렙만 찍고 가겠습니다.
그렇지. 니코 잘하네. 아, 이 친구 너무 잘하는데? 니코가 어떻게든 속박 한 번만 잘 넣어준다면 빵야 빵야 바로 스쿼드 제노사이드 갈기겠습니다. 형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야옹님. 또 이 굉장한 타이밍에 찾아오셨어요. 농건이가 아주 하드 캐리를 하고 있는 이 광경을 갖다 각막과 수정체에 직접 이 눈으로 때려박을 수 있다니. 야! 그걸 왜 쳐! 야! <laughs> 너 풀 없잖아. 어? 어딜 가? 야! 아씨, 이게 좀 정조 역전 세계 아니야? 서포트하고 원딜하고. 야, 좀 바뀐 거 같냐 왜? 말 잘 듣는 수동적인 그런 거를 원했는데 아주 아주 이씨 뭔데 이거? <laughs> 뭐하는 새끼인가? 자, 일단 피해주고 빡. 힐 미리 써. 피해주고 딱. 아, 야. 아, 야, 그 제일 중요한 아! 친구야! 또 정글 차이야? 또 우리 정글보다 상대 정글이 먼저 와? 내가 나중에 진짜 여자친구가 생기더라도 이 침대 위에서 방치 플레이만큼은 안 하겠습니다. 나 우리 정글한테 이 방치 플레이 진짜 너무 당해가지고 존나 싫어 그냥. 난 나를 애정으로 보듬어주고 사랑으로 보듬어주는 그런 사람하고 만나가지고 좀 알콩달콩 그러겠습니다. 오케이. 아쉽고. 아! 꺼져 짜장면 년아! 짜장면 안 시켰어요! 존나 짜장면으로 맞아볼래 시전. 그렇지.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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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피해주고. 아, 진짜 억울해 죽겠네. 와! 그렇지! 바로 커버 와야지. 너는 왜 여기 갔냐? 왜 평양까지 갔는데? 평양냉면 한 그릇 그냥 오리지널 본토 스타일로 갖다 끓여먹고 왔는데? 왜 여기 있어? 와, 이 짜장면 새끼! 야, 3렙 차인데 해볼만 하잖아! 야, 족밥이야 이거! 불어터진 짜장면이야! 아, 그렇지! 오익 잡아먹으려고 갔지만 본인이 짜장면에 들어가는 그 고기 재료가 되어버린. 좋아, 뭐 내 담원 옛날에 담원 시절에 고스트 한번 해보지 뭐. 1대2 한번 해보지 뭐. 버텨보지 뭐.
오케이, 궁 뺐어. 오, 아슬아슬하게 줄다리기. 하이퍼 캐리형 원딜은 다 이렇게. 이거거든! 미쳐버린 캐리력! 좋아, 이길 준비는 다 됐다. 뭐야, 여기서 끝이야? 뭐 집 갔나? 설마 지금 집을 간다고? 야! <laughs> 니코 10년아 bottom 와! 너 이 새끼야! 서포트하고 원딜하고 2렙 차이가 나! 2렙 차이가! 말이 돼 이게! 다시는 나를 버리지 마. 방금 이쪽에서 아 진짜 억울하네. 야, 나 방금 살기감지하고 피한 거야. 왠지 올 것 같아가지고 어케 하는 거지. 그만큼 죽었으면 좀 배워! 자꾸 죽어주니까 오는 거 아니야. 그만 죽어라. 라인전 하자. 라인전에서 박살내면 되는데 왜 자꾸 엄한데 문어발식으로 갔다가 어장관리 해가지고 이 라인 갔다 저 라인 갔다. 아니 그냥 bottom에 몰빵해. 몰빵해야 크게 먹는 거야. 그냥 신용 레버리지 팍팍 끌어당겨가지고 나라는 원딜한테 투자를 해. 어디가! 아, 딜 안 박혀 이제. 너무 세. 아, 와, 뭐 하냐. 집중 좀 할게요. 풀 빼고. 니코 와드. <laughs> 변신이 아니라 병신인 거지. 진짜 다 했다. 근데 원딜은 이래야 돼. 세상 온갖 고통과 고난과 이 억까를 버텨내고 부러지지 않은 원딜만이 하이퍼 캐리형 캐리 머신 이런 호칭을 들을 수 있는 거거든. 캐리 머신 들어갑니다. 돌풍 나온 시점부터 제 발목에 걸려져 있는 해루석 수갑이 벗겨진 거죠. 농관의 전성기는 지금부터 시작이에요. 끝났습니다. 이제 끝이에요. 끝. 아, 옆에서 옆구리를 체크를 해줘야 되는데. 오케이. 과감한 풀. 그렇지. 가자. 속박 피해주고 바로 돌풍 평. 이건 빼야돼. 아, 진짜 매운맛 짜장면, 사천 짜장면 진짜 그냥 동네 중국집 짜장면인 줄 알았는데 뭐 한 그릇에 25,000원 받는 신라호텔 짜장면으로 승급을 해버렸.
그래, 묵무야 막아라. 아이고! <laughs> 아, 빼빼빼. 아! <laughs> 설마 저때 들어가겠어 생각했는데. 아, 저 궁 맞췄으면 나는 건데. 오씨. 어? 왔구나 우리 팀원들. 그렇지! 믿고 있었다고 젠장. 하지 말자, 하지 말자, 하지 말자. 우리 피상태 안 좋아, 피상태 안 좋아. 니들 빈사 상태야 지금. 감사. 레드 양보 감사. 제가 캐리할게요. 저 믿고 그냥 땅 팔고 집 팔고 신장 두 쪽 달려있으니까 신장 팔고 각막 팔아가지고 투자하세요. 제가 이 게임 캐리하겠습니다. 양보 맞음? 아, 11kill 먹은 내가 레드를 먹어야지. 그럼 말을 해주지 않더라도 그건 딱딱 기본 상식으로 딱 대가리에 탑재되어 있어야 되는 부분 아니야? 그럼 내가 먹지. 그 뭐 얘가 먹어? 그 내가 먹어야지. 오, 뒤에서 온다, 뒤에서 온다. 가자! 그렇지! 아, 룰루가 아주 맛있네. 아, 뭐 좀 이상하게 들리냐 이거. 아, 오해 마세요. 그 이상한 의미로 쓴 거 아니에요. 예, 잘 죽어주니까 피해주고 유차 빼고. 아, 그 뭐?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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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이, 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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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이고, 뭐. <laughs> 아! 씨발, 도망가! 이거 죽으면 안 돼! 절대 죽어서는 안 돼! 아, 이제! 아! 깍하지 말걸! 이 씨발 도마뱀 새끼 왜 따라갔지 진짜. 혼자 한다, 혼자. 내가 이 게임 어떻게든 이기고 만다. 우리 수비가 10골 먹히면 내가 11골 넣는다. 우리 팀 다 죽으면 내가 혼자서 pentakill 한다는 마인드로 한다. 아, 잠깐, 내가 없을 때만 싸우냐. 버텨! 어떻게든 환자 살려놔! 어떻게든! 아, 씨발, 진짜 pentakill 하겠지. 루시안 이제 미드 합류 좀 해줘야 되는데. 씹년아! 나 없을 때 니들이 싸워서 그렇잖아! 와, 진짜 이 새끼! 이걸 내 탓을 한다고? 이걸? 아, 뭐 밀기가 애매하다.
아, 한타 못해. 아무무 없잖아. 잘 들어갔긴 뭘 잘 들어가! <laughs> 이게 진짜 잘 들어간 거지, 그래. 그렇지, 이게 잘 들어간 거지. 니처럼 세면 바닥에다가 이 새끼야 그 대가리부터 넣는다고 해가지고 한타를 이기는 게 아니야. 잘했다. 아, 뭐. 아, 아, 좀 붙어줘 제발. 형 혼자 간 거야. 아! 아! 아, 씨! 와, 이 새끼는 죽었어도 도움이 안 되냐. 내가 혼자서 적팀 붙고 존냐로 <laughs> 시간 끌고 다 하는데 우리 팀은 아무도 안 와주잖아. 그도 아니 <laughs> 그 자살하는 걸 막을 순 없어. <laughs> 빨리 해, 빨리 해야 돼. 할 건 빨리 해야 돼. 막 들어가 그냥. 나이스. 아 진짜. 아 진짜. 막아! 제발 그거라도 똑바로 좀 해줘. 막으라고! 제발! 아! 씨발! 모르겠다! 아! 아, 초시계! 아, 초시계 쓸걸 왜 안 써가지고. 아, pentakill 못 참았어. 뇌에 아드레날린 과다 분비돼가지고 이성적인 판단이 전혀 안 되는 상황이었어. 뇌에 피가 잔뜩 쏠려가지고 그 따지고 보면 뇌가 좀 발기있는 상태랄까? 알지? 뭔 느낌이지 남자들이라면. 미드 뭐야? 아, 한타 조합이야 우리. 니코 무무 워윅인데 왜 사이드 운영을 하냐? 바론도 있는데 그냥 미드 밀어. 뚫자. 한타하고 그냥 이기자. 뚫어 그냥 미드. 아. 야, 적극적으로 해, 적극적으로. 못 밀면 뒤진다는 생각으로.
아! 깨, 깨, 깨! 끝이다! 아, 이렇게. <laughs> 아이고, 두야. <laughs> 아, 나쁘지 않았다. 최선을 다했어. 이거 바로 수호천사 팔고, 한번 살려주는 예토전생 아이템 팔고, 다른 템 뭐야? 먹어야 돼. 헤르메스 가고 영역 올려. 아, 불타오르지만 마라. 내 신경계. 아니, 신경계도 그 상온 초전도체 안 됩니까? 신경계 불타오를 것 같은데 과열된 내 신경계가 이 헤르메스 12트 반응을 할 수 있을까 모르겠네. 아, 한 명 부족해가지고 이거 뭐 어떡하냐. 그냥 이거가. 용 주고, 용 주고, 미드고. 용 줘, 그냥. 스틸만. 그럼 영웅. 제발! 그렇지! 아, 빼, 빼, 빼! 빼! 바로! 빼! 빠빠빠! 집 갔는데, 뭐냐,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거든! 이거거든! 아, 포탑 다 깨놨어! 룰루 씹년아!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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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12터! 12터! <laughs> 반응했다! 반응했다! 아! <laughs> 야, 그 와중에 빼라고 했던 새끼 레전드. 아, <laughs> 이지랄 해가지고. 아이언이야. 아이언맨. 퓨. <laughs>